오히려 좋아. MMR 높여.
A야?
여기요.
연막 연막 please.
들어 올려나 보다. 좀 깨줘. 까비. 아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나이스. 어우, 너무 잘했는데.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팟 떨리고.
3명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배터리 배터리 뒤.
Nice.
Nice. 총 먹어줘.
잘하네.
어.
재장전 중.
남아있을까? 엄마야! 살려주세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
그
Nice.
적군이 한 명 남.
Nice.
와.
먹었어? 어, 먹었네.
뻘궁 아니야. 한 대 맞춰가지고 이러시 얻었잖아.
알 수 없어.
Nice.
아우, 너무 잘해. B main 클로브 하나.
아, 와.
Wow. B main 뚫린다 이러면.
하는 속도 많았냐?
대장
잘 못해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이거 잠만. 이거야, 잠만.
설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어. 오는 중.
Wow.
여기서 보면은
아, Nice.
Nice. 진짜.
A main 많아요.
빼고 가는 중.
재미있었어?
Nice.
이제 내 차례야.
하나 못 들어오게 막았고. 어, 와야 돼. 다 들어왔어. 다인이야. 올인. 아이, 아, sorry. 아, 나왔네.
아, 아까 그 조합인데 또?
나무에 클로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이런.
네 잘못이야.
좋아.
어렵겠는데?
두 남았어.
Under에 하나 있는 것 같아. 비시.
어? 어디?
일단은 죽을 텐데.
Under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오,
이걸 안 잡네.
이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under, Under 인버.
Under 하나, under 하나. Under 하나 메인 하나에.
Under 인버에다가 제 궁대기 탈 거야. 소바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토끼야 돼. 토끼야 돼.
인가?
아, 어? 어, 저기 있냐?
와, 그냥 돌았네.
나 와인방 정도 생각했는데.
나는 메인 쪽 빠졌을 줄 알았어.
어, 나도.
궁 있어갖고.
아니, 왜 뒤에 있는 거야?
총알이 간지럽다는데?
있냐?
어.
<laughs> 봤대.
아씨, 아깝다. 있냐고 한번 물어봐.
장막 생성. 부르시지.
아, 핑 튀는 거 진짜 돌겠다. 뚝뚝 끊기네. 아, 야, 빨리 많이 왔네. 아, 브리핑도 없고 얘는 진짜 씨.
아, 이거는.
이거 나무에 체임버 먹을 것 같고 제트랑 소바는 못 봤어.
음.
아, 아깝다.
B는 더 안 올 것 같긴 한데.
에이살 중.
때려도 3대 3인데 할만해 보지 않나 근데.
스파이크 설치.
근데 두 명이 오딘이라서 모르겠다.
제트 칼폭도 꺼냈어. 아, 그렇습니다. 나이스.
제거했어.
잘 됐고.
아,
오, 위험했다.
어, 쉣. 아, 깜짝이야, 난.
진짜 위험했다. 와, 야, 언더 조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언더 붙는 중이다. 됐고.
그
메인인가 본데?
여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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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메인으로.
아, 여기야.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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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
정원이랑. 오케이, nice.
어, 나이스.
창문 깨지는 소리 났었어.
Nice. Good, good, good.
여긴 우리 땅이야.
못 들었어.
좋은데?
아, 이제 봤네.
그니까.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저리 비켜!
아, 놓쳤어요!
괜찮아요.
시야 차단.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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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저기 많다 해.
여기.
제발, 리콘. 야, 뗐다.
락스. 에이.
아, 인버 일단 돈 날라면 그냥 지 혼자 숨어버려.
재장전 중.
PC 살려라.
재장전 중.
괜찮니?
가서 찾아 친구.
뭐 이러면은 물릴 수도 있겠는데.
어, 제발.
어, 돌렸다 이미.
그래?
하는 거야?
어.
아, 메인에 있는데?
어, 메인?
충전이 필요해.
오케이. 나이스.
아,
재미있었어?
살렸다, 살렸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도망가!
도망가!
싸우지 마, 싸워. 도망가, 도망가.
여기야.
오만 도망, 오만 도망, 오만 도망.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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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케이. 잡아버렸네.
Wow.
지장으로 들어갈게. 어, 메인 하나, 메인 사운드.
연막 있나?
여기 하나. 사이트 하나.
메인 못 들어오게 해줄게. 아이고, 그 낚시 자리, 낚시 자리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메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사이트 사운드 아니었노? 발소리 났는데?
그니까.
오른쪽 BC 화면에서 오른쪽에 발소리 났었어.
그래?
나도 들었어.
어, 그지?
어. 연막 있나? 연막 있나?
날아라 기절봇.
얘네도 눈 없잖아.
응. 어, 스파, 아, 라스 갈 거임?
음. 에이미.
뭐야, 들어가는 거야?
잉 완료. 하나, 들어가야지 뭐.
오케이, go!
하나, 아, 이거 오른쪽에 있다.
운반자가 아군이 한
와, 다 죽었네.
아, 뭐야, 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왜, 왜, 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너무 늦게 들어갔어.
무결점 플레이.
Wow.
와우.
Wow.
팀 A.
진짜.
우와.
우리 <laughs> 뭐지?
아하. 오멘형 나무 쪽에 피만 깔아줘요.
가서 맛 좀 보여줘.
BC가 저거다. 스파야. 못 물었지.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나무 앞에 클럽.
스파이크 확보. 시야 차단.
놔줘, 놔줘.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아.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헤븐에 레이나 70. 아, 이거 꼬였다. 너무 꼬였다.
어.
아, 이거.
이거 혼자 B까지 뚫을 수 있나?
아.
B에 소바 오딘 들고 대기 타고 있긴 한데.
해반.
안 들어, 얘. 안 들어, 얘. 몰라. 지금 이렇게 하면 죽는 몰라.
진짜.
똑똑해봐라.
아, 내가 메인 봐야겠다. 내가 메인 볼게. 메인 나올 텐데.
아씨, 뭐야. 아, 리콘 좀 깨. 뭐야. 아, 진짜 짜. 아우.
오.
와,
산 시작이다.
혹시 그 깔쌈한 총 내가 먹어도 될까?
그럼 몇 번이지?
메인 괜찮은데.
3번.
아이고. 사고 났네, 사고 났네, 사고 났어.
몇 번은 뭔 소리야 그게.
아유, 씨, 안 죽어, 이거.
재장전 중.
이거 3차 연막 좀. 미드 3차, 미드 3차.
스파이크 확보.
이쪽이야.
3차야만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제발.
여기야.
아, 뭐야, 에?
나이스.
재장전 중.
아, 이거.
아, 와, 이게 머리로 갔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아, 이거 끝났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려울 것 같아.
아무리 에임이 좋아도.
아, 그지.
안 돼.
오메나, 오메나.
수비팀 승리.